와, 경치가, 하늘이.
상상도 할 수 없지.
네, 오늘은 멀리까지 보여요. 나 저기 가방에 봉지 있더라고요. 이거 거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전혀 식상하지 않네.
아,
어, 오늘 평탄화도 안 돼 있고.
그러니까 돌이 있어도 여기 돌이 있으면 여기 없는 부분이 있었어요.
어, 맞아.
근데 오늘은 다 돌이야.
오버해가지고.
삐끗하셨어요?
원래 저는 이게 뒷바퀴 틀어서, 틀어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라야 돼. <laughs> 마음은 됐는데 몸이 안 돼.
저기가 아니야?
근데 양평대교 아니야?
위치로 봤을 때요. 그죠? 위치로 봤을 때 저기가 어디냐? 형, 저기 보이죠? 롯데타워.
어, 진짜.
보이죠?
대박.
잠깐만. 저기 맞, 맞는데? 사람 눈이 진짜 좋은 거네요, 형. 유명산에서 롯데타워가 보여. 오늘 날씨가 그럼 와.
음.
응. 입니다. 왜요?
그러면 카메라 엄청 좋던데, 이거.
이거 카메라 좋더라고요.
응.
하늘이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좋을 때 패러글라이딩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패러글라이딩 안 하는 것 같아.
오늘 같은 날 원래 더, 그쵸?
응.
와, 어떻게 롯데타워가 보이냐? 여기가 몇 메다예요?
산과 산 이렇게 싹 해가지고 양, 양평에서 보이는 거예요, 지금.
그, 음, 양평에서 잠실이 보이는 거잖아요.
롯데타워 어디 보여요?
어, 저, 저 방향이에요.
저기 있잖아요. 저기 보이잖아요.
저기,
아,
보이시죠? 저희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
아, 저기, 저기. 아, 그래 보이네.
사진 찍으면 더 잘 보여요, 사진 찍으면.
사진 찍으면?
난 이 화질이 그렇게 안 좋은데, 너 거는 엄청 좋던데?
네. 아, 그래요?
에스 이십삼이면.